그러므로 삶과 현실이 여러분의 정체성과 하나님 안에 있는 여러분의 존재를 절대 바꾸지 못합니다. 여러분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던지 간에 여러분은 항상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것을 인식하시고 성령님의 임재를 항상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얼마 전에 그 폭싹 속았수다라는 드라마가 그 넷플릭스에 방영했는데 인기가 매우 높았습니다. 그래서 넷플릭스의 그 폭싹 예, 속았수다 홈페이지에 가면 그 인생의 모든 빠꾸를 허락해 준 사람, 그물이 되어준 아빠라는 동영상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영상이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잘 표현하고 있는 것 같아서 소개해드리기 원합니다. 일단 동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진짜 먹을 수 있어? 아니다 싶으면 빠꾸. 냅다 퇴해. 알지?
예, 여기서 그 조그만 어린아이가 금명이라는 이름을 가진 자신의 딸인데, 그 딸이 어렸을 때 김치를 못 먹었는데 이제 김치를 한번 먹어보는 것에 도전을 해보겠다고 아빠에게 말합니다. 그러자 그 관식이라는 그 아빠는 자신의 딸에게 그 김치를 잘게 잘라서 입에 넣어줍니다. 그런데 아빠는 입에 넣어주면서 반드시 먹을 것을 강요하지 않았고, 너가 만약 시도하다가 못 먹겠다 싶으면 뱉어버리고 빠꾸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아빠가 딸을 향하여 한 말에는 너가 김치를 먹으나 못 먹으나 너는 항상 내 딸이니 너 앞에 아빠가 있으니 너는 걱정하지 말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또 다음 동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금명아, 내일 잘 뛸 수 있지?
나 일 등 할 것 같은데?
일 등? 요이.
야!
땅 하면 가는 거야, 땅. 어? 근데 일 등 안 해도 되니까 못하겠으면 빠꾸. 자빠지면 아빠한테 냅다 뛰어와. 아빠 내일 뒤에 있을게. 알지?
응.
요이.
야!
예, 그래서 금명이란 딸이 이제 조금 커가지고 초등학교에 가게 되었고 가을 운동회에서 그 달리기 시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그 딸에게 운동회 달리기 시합에서 너가 일 등을 하지 못해도 괜찮고 넘어져도 괜찮으니까 달리다가 못하겠다면 빠꾸하라고 말하면 아빠가 내일 달리기 할 때 너 뒤에서 지켜주겠다고 말합니다. 역시 여기서 아빠가 딸을 향하여 한 말에는 너가 달리기를 잘하나 못하나 너는 내 딸이며 너 뒤에는 항상 아빠가 있고 지켜주겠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또 다음 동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금명아, 잘 찍을 수 있지?
아, 찍기는 왜 찍어? 아빠, 나 양금명이야.
맞아. 아빠가 쭉 보니까 너는 다 잘해. 너는 다 잘해. 아빠 이제 다 알아.
그럼 이제 다 잘한다고만 할 거야? 수틀리면 빠꾸하라고 안 하고?
그래도 있잖아. 영 골치 아프고 안 되겠으면 그냥 빠꾸해. 그냥 냅다 나와. 아빠 여기 서 있을게. 응?
아빠가 맨날 내 백업이네.
예, 그래서 이제 금명이라는 딸이 다시 더 커서 이제 대입 학력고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 나이가 든 그 아버지는 딸에게 시험 문제를 풀다가 어렵거나 못 풀겠으면 빠꾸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빠가 시험장 문 앞에서 시험이 끝날 때까지 계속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도저히 시험을 감당하기 힘들면 빠꾸하고 아빠에게 오라고 말합니다. 이는 어떤 의미입니까? 너가 시험 문제를 잘 푸나 못 푸나 너가 내 딸인 사실은 변함없고 자신이 언제나 지켜주겠다는 의미입니다. 또 마지막 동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금명아, 잘할 수 있지? 수틀리면 빠꾸 아빠한테 냅다 뛰어와. 알지? 아빠 여기 있어. 그러니까 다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너 하고 싶은 대로.
아빠의 겨울에 나는 녹음이 되었다. 그들의 푸름을 다 먹고 내가 나무가 되었다.
아빠 맨날 여기 있어. 알지?
예, 그 시간이 흘러서 이제 금명이라는 딸이 이제 시집을 가게 됩니다. 이때 이제 나이가 늙은 아버지는 딸에게 혹시 이 결혼식이 하기 싫으면 지금 다시 잘 생각해보고 정 아니다 싶으면 지금 결혼식장에서 빠꾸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의미가 어떤 의미입니까? 아빠는 딸에게 내가 언제나 너가 여기 있다고, 내가 여기 있다고 하면서 너가 어떠한 선택을 하던 상관없이 지켜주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드라마에 등장하는 그 관식이라는 그 아버지가 딸을 사랑하는 마음이 하나님께서 자녀를 향한 그 사랑하는 마음을 잘 표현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관식이라는 아버지는 딸이 마주하는 그 현실에 의하여서 딸의 존재를 규정짓지 않았습니다. 관식에게 있어서 딸이 잘하냐 못하냐에 관계없이 금명이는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딸이고 자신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딸을 보호해주겠다는 의지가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삶과 현실에 따라서 여러분의 존재를 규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잘하나 못하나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을 보호해 주십니다. 여러분이 젊으나 늙으나에 관계없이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통하여서 여러분과 언제나 항상 함께 하십니다.